<laughs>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에?
아, 됐다. 감사합니다. 와, 스물세 발 들어가는 거 봐. 리코더, 리코더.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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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슈레더 뭐 사는 줄 알았어. 뭐야, 이거 안 털렸네.
너 좀 치사한데?
손 씻는다.
화학장인가? 화학장이지.
그런 거 같은데? <laughs> 온다. 온다, 온다. <laughs> Hello.
<laughs>
오, nice torrent.
뭐야? 더 있는데? 어디? 어디 가지?
얘 따라올까?
따라와? <laughs> 갑자기 쏘는 거 아니야?
에이, 아니, 노래 부르면서 가면 안, 안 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Hey, don't shoot. 야, 좀 치사한데?
우리 이런 거 그냥 farming하죠. <laughs>
그럴까요?
파밍 다 돼 있어.
아, farming 다 돼 있다, 여기.
저 있어?
아니? 그냥 해보는 거야. 방금 shield, shield 그, 폰 내는 소리 나가지고. 여기, 여기. 있어?
아니, 아까 걔네들 아니야.
어, 얘네 다른 애들이다.
그렇네.
어, 옷이 다름.
아까 쫓아온 애들 처음에.
아, 그래?
Hello. Happy New Year, guys.
다음에 기타 한번 들고 와볼까요?
저요? 아,
음, 그냥 깡, 깡 있는 사람이 다 들고 오는 걸로.
아, 그러니까 제가 제가 들고 올게요. 제가 들고 올게요.
오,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걔네들 안 쏘는 게 너무 웃기네.
진짜. 어, 지금 빨노파 좋은데요? 좋아. <laughs>
<laughs>
오케이. 어디로 갈까요? 우리의 공연.
로비 로비.
로비 오케이. 쏜다 싶으면 바로 벨님은 박스에 기타 넣으세요.
에, 아, 오케이 오케이.
혹시 모르니까. 예. 아, 여기 울려서 좋아.
아씨.
어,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사람이 없어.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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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있다. 어, 쏜다.
아, 벨, 벨림, 벨림 쪽 간다.
여기 여기.
뭐?
뭐야, 잡았어요, 벨림? 벨림 쪽 가는데?
아니 아니 아니.
<clears throat> 여기 있다.
어, 잡았어. 뭐야? <laughs> 얘, 얘 피 없었나봐요.
죽여, 죽여, 죽여.
한 방에 갔어.
안 돼.
오른쪽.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뭐야 얘.
아, 까비.
아이고.
또 병원이지 뭐.
그래, 병원 가.
<laughs>
<laughs> 오.
어, 진짜, 진짜, 진짜.
Hey, hey, what's up, man? No, man.
어,
Hey.
와.
여기.
I'm a bard. I'll give, I'll give up.
Thank you.
어, 앞에 있다. To the place I belong. Yeah. Mountain Mama. Nice. Yeah, don't shoot, guys. <laughs>
어, 엄청 많은데 애들?
뭐야, 사람이 더는 것 같은데? <laughs> Hello, guys.
Hey, together. Oh shit.
아, 씨.
Hello.
뭐야 저거?
센서 쓰면 센서.
Nice.
<laughs> 아, 이거 사진 찍어야겠다. <laughs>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여기? <laughs>
제가 가운데 있을게요. 제가 가운데 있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뭐야 이거? 아, 형광봉.
간다.
왜? 이동할까요 슬슬?
네?
Extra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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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tract.
Extraction, extraction? You want to extract?
Extract, extract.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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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I love you guys.
Extract, yes, let's go, extract, extract. 어, 누구 온다. <laughs> 무슨 일이 있어도 벨림을 지켜. 앞뒤로 지켜. <laughs> 절대 사수요.
이러고 이제 trigger 날라온다. 이제. 하!
걔네 한 방에 죽진 않음. <laughs>
이제 들어가자, 그냥. <laughs> 다음으로 해야겠다, 그냥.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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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끝까지 해, 끝까지 해.